아빠가 들려주는 동화 이야기. 아기돼지 삼형제. 숲속에 뚱뚱뚱 엄마 돼지와 똥똥똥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았어. 어느 날 엄마 돼지가 말했지. 얘들아, 이젠 너희도 다 컸으니 스스로 집을 짓고 나가서 살도록 해라. 네, 알았어요, 엄마. 아기 돼지들은 길을 떠나 각자 살 집을 짓기로 했단다. 첫째 돼지는 놀기만 좋아하는 놀보. 어휴, 귀찮아. 첫째 돼지는 볏짚으로 얼기설기 집을 지었어. 야, 다 지었다. 빨리 나가 놀아야지. 첫째 돼지는 콧노래를 부르며 냉큼 놀러 나갔어. 둘째 돼지는 콜콜 쿨쿨 잠꾸러기. 아이, 졸려. 자고 싶은데. 둘째 돼지는 통나무를 슥슥 싹싹 잘라서 뚝딱뚝딱 집을 지었어. 벌써 다 되었네. 이제 한숨 자야지. 둘째 돼지는 통나무 집에서 실컷 낮잠을 잤어. 막내 돼지는 일 잘하는 부지런쟁이. 튼튼한 집을 지어야지. 막내 돼지는 벽돌을 한 장 한 장 쌓아 척척 착착 집을 지었어. 휴, 다 되었다. 벌써 해가 저물었네. 막내 돼지는 이마에 송글송글 맺힌 땀을 닦고 새로 지은 벽돌집에서 편안하게 쉬었어. 이튿날 아기 돼지 삼형제는 서로 자기 집 자랑을 했어. 우리 집은 초가집, 살랑살랑 바람이 잘 통해서 시원해. 우리 집은 통나무집, 싱싱생생 찬바람이 불어도 따뜻해. 우리 집은 벽돌집, 휘잉휘잉 비바람이 몰아쳐도 끄떡없어. 첫째 돼지와 둘째 돼지가 자랑하자 막내 돼지도 뒤질세라 자랑했어. 며칠 뒤 배고픈 늑대가 첫째 돼지네 집을 찾아왔어. 첫째 돼지야, 문 좀 열어줄래? 싫어. 문 열어주면 날 잡아먹으려고? 좋아. 그럼 내 집을 단번에 날려버릴 테다. 늑대가 푹 불자 집이 홀라당 날아가 버렸어. 첫째 돼지는 둘째 돼지네 집으로 달아났지. 늑대는 둘째 돼지네 집까지 쫓아왔어. 둘째 돼지야, 문 좀 열어줄래? 싫어. 문 열어주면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좋아, 내 집을 단번에 부숴버릴 테다. 늑대가 발로 꽝꽝 들이차자 통나무집은 폭삭 무너져 버리고 말았어. 첫째 돼지와 둘째 돼지는 허둥지둥 막내 돼지네 집으로 달아났어. 거기 서지 못해! 늑대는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쫓아왔어. 하지만 금방 목소리를 바꾸며 부드럽게 말했지. 막내 돼지야, 너희 집이 제일 좋구나. 집안을 구경시켜주지 않을래? 싫어. 늑대를 어떻게 믿고 열어주니? 아기 돼지 삼형제가 문틈으로 머리를 삐죽 내밀고 소리쳤어. 좋아, 그럼 네 집도 부수고 말 테다. 부숴봐라, 용용. 우리 집은 끄떡없어. 늑대는 씩씩거리며 훅 입김을 불었어. 하지만 벽돌집은 꿈쩍도 하지 않았지. 어, 안 되네. 그러면 쾅쾅 부숴버려야지. 아무리 발로 차고 몸으로 부딪혀봐도 벽돌집은 끄떡없었어. 화가 난 늑대는 사다리를 타고 지붕 위로 올라갔어. 그럼 좋아. 굴뚝을 타고 내려가 너희를 잡아먹고 말 테다. 늑대는 커다란 몸을 구부려 비비적 비비적 굴뚝 속으로 기어들어갔단다. 늑대가 굴뚝으로 내려오고 있어. 첫째 돼지와 둘째 돼지가 다급하게 소리쳤어. 어서 불을 피우자. 막내 돼지가 침착하게 대답했어. 아기 돼지 삼형제는 활활활 장작불을 피웠어. 굴뚝을 타고 내려오던 늑대는 뜨거워 버둥거렸지. 으악, 뜨거워! 내 엉덩이, 내 꼬리 어떡해! 엉덩이와 꼬리를 홀라당 태운 늑대는 울면서 달아났어. 만세, 늑대가 도망갔다! 아기 돼지 삼형제는 얼싸안고 빙글빙글 춤을 추었어. 아기 돼지 삼형제는 힘을 모아 더 크고 튼튼한 집을 짓기로 했어. 영차영차 벽돌을 나르고 뚝딱뚝딱 못질을 해서 문도 달았지. 쓱싹쓱싹 페인트 칠도 했단다. 와, 멋진 집이다. 아기 돼지 삼형제는 새 집에 엄마를 모셔와 아무 걱정 없이 행복하게 잘 살았대. 끝.
다음에 또 읽어주세요.